예수 믿고 이 땅에 살면 또 끝나나? 죽으면 그냥 끝나나? 그게 단순한가? 근데 성경이 가르쳐주는 건 뭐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 삶이 있고 그 다음 삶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사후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땅의 삶은 잠깐이고 안개와 같고 다음 세상은 뭐 하다는 거예요? 영원하다라는 그 다음 세상, 영원한 세상이 존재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죠. 그 영원한 세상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뭐예요? 누가 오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다리를 연결해 줘가지고 그 다리를 건너서 영원한 세상 천국에 갈 수 있게 되는 이 구조의 전체 그림이에요. 그래서 천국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구원과 영생이 있고 이쪽은 사탄 우상숭, 우상신을 숭배하는 그런 구조. 그래서 지옥과 심판과 영벌이 이렇게 있어요. 인간은 반드시 여기에서 저쪽으로 건너가요. 죄인과 더러움과 악행, 자기중심, 육신의 열매, 미움, 폭행, 거짓, 분열, 이간, 돈, 명예, 자랑. 이 땅, 이런 것들이 이 세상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저 세상은 전혀 달라요. 하나도 겹치지 않아요. 일 퍼센트도 겹치지 않아요. 전혀 다른 거예요. 의인, 거룩, 선의, 자기 부정. 여기는 자기 중심이고 자기 특별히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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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때 여기는 자기 세상이고 저기는 자기가 없어져요. 자기가 죽는 거예요. 자기 부정, 성령의 열매, 사람 섬김, 진리 연합 하나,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 땅의 소망을 가지고 살지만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 오셔가지고 하신 말이 뭐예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했다는 거, 이 세상이 끝난 날이 가까이 왔다, 안 가까웠다? 가까웠다 그 말이에요. 천국이 가까이 왔단 말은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니까 이 세상의 종말이 가까웠다, 안 가까웠다? 가까웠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인식을 해야지. 천국만 가까웠으니까 이 세상은 뭐 안 가, 종말이 안 가, 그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왔다는 것은 이 세상의 종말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해라? 뭐 해라? 회개해라. 회개해야지만 어디에 들어갈 수 있어요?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성경의 앞부분을 보면 자꾸 뭘 이야기해요? 뭘 이야기해요? 믿음을 이야기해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 뭘 가지고 있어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왜 믿음을 이쪽에다 놔뒀을까요? 원래 믿음은 사실 이쪽에다 딱 넣어놨어야 되는데 제가 굳이 이쪽에다 넣는 이유가 있어요. 어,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요, 안 살아요? 살아요. 그러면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살면은 건너간 거예요, 안 건너간 거예요? 안 건너간 거예요. 믿음이 만약에 이쪽에 있으면 이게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어, 뭐가 나타나요? 저쪽만 나타나요.
자, 믿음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도대체 뭐냐? 설명 읽어봐요. 시작. 변화된 삶. 그러니까 이제 설명하려고 하는 게 뭐냐? 믿음은 있지만 내가 변화되지 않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내가 변화되지 않지? 아직도 믿음은 가지고 있지만 뭐가 살아있어요? 뭐가 살아있어요? 자아가 살아있어요. 저쪽에 가면 자아 부정이에요. 내가 없어요. 그런데 이쪽은 뭐예요? 항상 누구 중심이에요? 자기 중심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뭐예요? 자기를 뭐하고? 부인하고 뭘 지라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죠. 자기 부인, 자기 부정이 예수님 개인이 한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반드시 뭐가 따라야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부정이 따라야 돼요. 그런데 아직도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읽고 뭐 신앙생활 하지만 전 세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하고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지만 아직 뭐가 살아있어요? 자아가 살아있어요. 그럼 변화된 삶의 밑에는 그 저변에는 누가 있을까요? 안 보여요. 믿음만 보이니까, 교회만 다니는 것만 보니까 괜찮죠? 그러나 여전히 자아가 살아있어서 문제가 많은 거. 그럼 변화된 삶의 밑에는 누가 있을까요? 누가 있을까요? 누가 있어요? 누가 있어요? 성령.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변화가 되면, 제가 이쪽에 붙여놨죠. 이쪽의 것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성령의 보이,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계시지만 보이지 않잖아요. 그런데 뭐로 알 수 있어요? 삶의 열매로 알 수 있어요. 열매를 보면 뭐요? 알 수 있는 거죠. 아, 포도나무 열매, 포도를 보고 열매를 보고, 아, 이게 포도나무구나. 사과 보고 사과가 열린 거 보고 사과나무구나. 어, 좋은 모습, 의인, 거룩, 선행, 이런 성령의 열매, 사랑, 성기, 막 하나됨, 하늘소망 가지고 있고 이런 이야기를 자꾸 하고 그런 행동을 하고 말을 하냐, 그러면 그 안에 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성령이 계시는 것을 알 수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어떤 삶을 산다? 변화된 삶을 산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다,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이 아니고 지금 제가 설명하려고 그래요. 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회개하라 그랬죠. 성경의 맨 마지막에 예수님이 일곱 교회, 계시록의 일곱 교회 중에 다섯 교회가 뭐라 그래요? 회개하라. 이게 믿음도 중요한데 진짜로 중요한 게 뭐, 뭔가요? 지금 이걸 말하려고 그래요. 그게 진짜로 중요한 게 뭐라는 거예요? 회개. 그래서 이 그림에서의 회개라는 건 뭐예요? 뭘, 뭘, 뭘 건너는 거예요?
다리를 건너는 거예요. 회개는 뭐다? 다리를 건너는 거예요. 자, 다리를 건너가서 여기에 완착을 했으면 이 모습이 나타나죠. 근데 지금 이 시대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가졌지만 다리를 안 건넜어. 회개를 안 했어. 회개를 해도 반복적으로 자백을 해, 자백을. 맨날 죄를 고백하고 삶은 이쪽이야. 믿음은 가졌지만 이쪽이야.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왜 자꾸 회개를 강조하냐면, 예수 하나님의 나라 갖고 왔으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회개를 해야 된다라는 말이 뭐냐면, 회개 자체는 뭐예요? 이쪽 세상에서 저쪽 세상을 완전히 뭐라는 거예요? 건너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건너가 있으면 이게 나타날 수가 없어요. 이미 자체가 저쪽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믿음을 가졌지만 건너가지 않았다니까요. 믿음을 가졌지만 건너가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믿지만 변하는 삶이 없어요. 성령을 알지만 성령으로 거듭났는지 성령의 열매도 안 나타나고 성령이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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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확인해봐가 두렵고 염려, 내가 정말 구원받을 수 있나 그렇게 산다. 알고 봤더니 얼마나 이 사람은 자아가 강한지 말도 안 돼, 대화도 안 돼. 내 말 듣지도 않아. 죽었으면 들었을 텐데 내 말 듣지 않아. 왜 이렇게 신경질적이야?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감정적이야? 이성은 어디 갔어? 뭐 이렇게 감정이 이렇게 솟아가지고 어? 다혈질적으로 막 행동하고 분위기 터뜨리고 다. 제가 볼 때 뭔 말이 뭐냐? 회개하라. 천국에 천국약에도 회개가 붙어있는 이유가 그 회개가 우리는 믿음을 가졌지 안 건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도 중요하지만은 정말 우리가 변화된 삶을 살고 있나? 정말 성령으로 거듭났나? 성령의 인도함 받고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고 있나? 내 삶에는 저런 열매들이 나타나고 있나? 아니면 여전히 자아중심적인 그런 삶을 살고 있나? 이 회개가 알고 봤더니 회개가 아니고 회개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완전히 변화되는 거예요. 겨우 맨날 자백하고 고백하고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삶은 다 이쪽에 게 열매만 나타난다고 하면 그 믿음이 어찌 그게 참된 믿음이라고 하겠습니까? 어찌 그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이 그 진짜 구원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하는 거예요. 뭐 해라? 회개해라. 그래서 이제 그림을 가지고 좀 어떻게 좀 설명을 해볼까 하다가 아, 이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거 다리를 아예 건너는 거구나. 근데 많은 사람들은 건너가지도 않고 건너가기를 두려워하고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참되게 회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뒤돌아볼, 세상은 뒤돌아볼 필요가 없어요. 죄악에 대해 뒤돌아볼 필요 없어요. 완전히 가셔야 돼요. 완전히. 그리고 아예 건너가셔서 살아셔야 된다니까. 그리고 저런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야 되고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 맺으면서 살아야 되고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될 줄 이렇게 믿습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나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믿음 있지만 그래서 제가 첫 서두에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지만 이 땅에서 실패한 삶을 살 수 있지만 회개한 사람은 뭐요? 반드시 성공한다. 이미 세계는 건너가겠으니까. 믿음은 어떻게 보면 건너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예수 믿으면 구원받지 못, 구원받는다 그 말이 아니, 그 말을 부정하는 게 아니고 믿음을 가졌어도 세상의 변화가 없고 내 삶이 변화가 없고 그런 삶이 변화된 삶이 안 따를 때 점검해 보자는 거예요. 점검해 보자는 거예요. 거기는 뭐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회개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여러분 다 그렇게 정말 이 온전한 회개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건너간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